우리 옆 사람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맙시다. 오늘 인사를 이렇게 했는데 도대체 성전을 더럽힌 것이 무엇인지 오늘 확실히 답이 내려져야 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 안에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놓고 하신 말입니다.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도대체 은혜로 받은 것이 뭡니까? 복음이면 된다. 결론 났죠, 그죠? 최고의 은혜입니다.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세상 지혜로는 어떤 영적 문제 해결할 수 없다. 세상 지식으로는 할 수 없어요. 그 답을 내렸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성령께서 가르치신 대로 우리는 따라가고 있는 줄 확신합니다. 그 은혜를 받은 겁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마라. 여러분은 오늘 또 예배드리지만 여러분의 목적과 중심과 미래가 분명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미래 무엇 때문에 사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겁니다. 나는 어떻게 하면 십자가에 죽으신 것과 부활하심을 나는 말할 거냐? 그것의 증인으로 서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으로는 절대 살릴 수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믿음의 참으로 사도들은요, 믿음의 선진들은요, 바로 계속 그렇게만 살았습니다. 열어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야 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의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이렇게요, 본 것의 증인으로 살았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은 진짜로 산 증인으로 서야 한다니까. 그냥 대충이 아니라 살아 역사하시는 증인으로 서야 한다니까요. 왜요? 사람이 바뀌어야 돼요. 왜요? 교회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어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정말로요, 내가 죄인의 계수라고 생각하면요, 늘 겸손해지거든요. 늘 남을 낮게 여기거든요. 그래야 전도가 될 거 아닙니까? 그지요? 그래서 여러분은 글로도 입으로도 손으로도 무슨 몸과 모든 것을 가지고 여러분은 증인으로 서주셔야 됩니다. 이러세요. 같이 읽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야 뭐요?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만남의 문을 여시고 흑암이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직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에 인생 다 걸랍니까? 너무 인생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시대는요, 정말로 AI 시대가 올 거기 때문에, AI 시대가 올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은요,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이러세요. 같이 읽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에 더하리라. 앞으로 빨리 왕래합니다.
하늘길이 열릴 것이고요, 사람이 날아다닐 것입니다. 지금 시대가 AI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여러분은요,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마음을 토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해야 된다니까요. 그 토해야 될 가장 첫 번째가 뭔지 압니까? 아무리 시대는 발전해도 영혼이 죽어버렸잖아요. 영적으로 죽어버렸다잖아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죽어버린 거잖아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따먹고 죽어버렸잖아요. 영적으로 죽었다니까요. 지금 이 죽어버린 이 현장에 여러분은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해서 살려야 됩니다. 영적으로 죽어버리니까요, 내적으로도 죽어버린 거 있죠. 내 평생 사는 게 두려움으로 사는 거요. 여망이 없고 미래가 불안하고 늘요. 그래서 성경이 뭐랍니까? 두려움은 형벌이 따른다잖아요. 형벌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인생은요, 육신도 죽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시기 바랍니다. 사는 길이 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말해줘야 된다니까요. 정말 희생지사 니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셨다. 처녀의 몸에 산 난자가 구원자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는 길, 오직 그리스도만 죽음에서 살아난다. 정말요, 다 죽었다. 그리스도로만 살 수 있다. 그리스도로 다 사는데 이 땅 사는 동안에 그리스도를 알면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 힘을 가지고 다 살려야 됩니다. 오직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늘요, 본문요, 중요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요한복음 2장 1절로 13절로 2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요, 아주 화를 내시면서요, 이 상을 다 엎었어요. 그 장면이 나오거든요. 소 팔고 양 팔고 돈 바꾸고 이 현장을 뒤집어 버립니다. 다 쫓아내거든요. 성전을 한마디로 더럽히다 이거지요. 또 이 장면을 가지고 교회에서는 바자회를 하면 안 된다네요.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이방인들 정말로 아이들의 뜰에서 쓸데없는 유익만 구하고 돈만 바꾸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지요? 한마디로 마음이 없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성전을 더럽혔다. 아니, 성전을 더럽혔다고 하는데 자꾸 어떤 생각을 하는 줄 압니까? 술 먹으면 안 되는데, 담배 피우면 안 되는데, 내 육신 더럽히면 안 되는데, 어찌하여 누가 그렇게 알려줬습니까? 성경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번역상 영어는 그렇게 안 나와 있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 번역을 하면서 하도 술로 사니까 술 취하지 말라고 기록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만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러면 술 먹으라는 내용이 나와 있으면 어떻게 하렵니까? 술 먹으라는 내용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번 열어줘 볼까요? 한번 열어줘 보세요. 있는지 없는지 같이 읽습니다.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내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나왔잖아요. 오늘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아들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또 하나 열어줘 보세요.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니라. 아니, 이런 말도 기록되어 있는데 기준이 어딨냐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은 답내셔야 됩니다. 도대체 왜 자꾸 여기에 걸리냐고요. 술 마귀가 떠나지 않았다네. 담배 마귀가 떠나지 않았대. 도박 마귀가 떠나지 않았다네요. 여러분, 지금부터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돼요. 어떻게 복음을 가져놓고는요, 이런 종교하는 사람들의 말에 속아버리냐 말이에요. 여러분, 좀 표현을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할 것 같은데요. 육신덩이, 고깃덩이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 아니 내 육신덩이에다가 하나님이 지금 있는 거 아니냐고요. 그렇게 해석한 거잖아요. 어디에 계세요? 나의 주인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네 마음과 생각, 그 영혼 속에 계시는 거잖아요. 뭐 육신덩이에 있습니까? 여러분, 술을 안 먹는 거는요, 조금 조금이라도 건강해서 전도하려고 안 먹는 거예요. 거기다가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네. 여러분은 앞으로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자, 그 말을 조금 알아듣기 쉽게 말을 해볼게요. 여러분, 자녀가 있잖아요. 집에서 공부를 하니까 너무 어수선해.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 저 좀 조용한 곳에 처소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아, 그래, 좋은 얘기다.
그래서 국문학을 전공하는 애는 시도 가서 써볼 것이고, 또 법을 전공한 사람은 가서 공부도 할 거 아닙니까? 그림을 그린 사람은 또 그림을 그릴 거 아닙니까? 한 달을 지나서 와보니까요, 이야, 집이요, 파리가 미끄러질 정도로 깨끗하네. 정리정돈이 너무 잘 된 거요. 야, 정리정돈 잘 됐네. 근데 뭐가 없냐? 그림이 하나도 없어. 시를 하나 남기질 못했어. 공부는 아예 안 했네. 그것보다 뭐라겠냐? 그것이 더럽혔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자꾸요, 어디에 나오냐면 더러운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나와가지고 물 없는 곳을 찾아다니거든요. 이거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요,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종교. 지금 오늘 말을 잘 알아들으셔야 돼요. 도대체 성전을 더럽힌다는 말이 뭔 말입니까? 성전을 더럽힌다는 말, 여러분요, 윤리, 도덕, 남의 모본이 되고 진실하고 전부 뭐예요? 이것이 목적으로 된 신앙생활을 한다면 성전을 더럽히고 있는 거예요. 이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이게 목적이 아니고 우리는요, 237 나라 5천 종족 복음 전해서 살리는 것이 주 목적이잖아요. 여기에는 마음이 없고 사람이 발라야지, 바르게 살아야지, 진실하게 살아야지, 술도 안 먹고 뭐 담배도 안 피고 도박도 안 하고 뭐 이런 식이라. 여러분요, 237 나라 5천 종족이 지금 하나님은요 여기서 빠져나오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죄, 지옥, 사단 문제에서 해결받아야 되는데 요거는 마음이 없고 오직 사람이 착해야 된다네. 여러분, 착하는 거는요 전도하려고 착하면 돼요. 아니 굳이 막 돈 빌려가 안 주면 되겠습니까? 줘야지요. 사람 마음 상하게 해버리면 전도를 못 하잖아요. 중요한 거는 오늘, 그래서 오늘 1절에 말을 해요. 더럽힌 목적. 1절 읽어볼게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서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왜 싸웠어요? 왜 싸우지요? 여기 걸려서. 어떻게 사람이 그래? 여러분 좀 단단한 음식 좀 먹으시기 바랍니다. 밥 좀 드세요. 밥. 맨 전만 드실랍니까? 어떻게? 전만 먹는다고 하는 말이 뭔 말이라고요? 더럽히고 있고 종교라 이 말이요. 육신의 것만 알고 사는 사람들, 그게 종교요. 알아들으셨습니까? 그래서 사람 판단하지 마시고 정죄하지 마시고 정말 내 남은 생을 두고 어떻게 하면 237 나라 5천 종족을 향해서 정말로 이 저주와 재앙에서 건져낼 거냐, 그런 사실적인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은요, 첫 번째 대지에 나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밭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니라. 이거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밭이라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밭이에요. 지금 그리스도가 심겨서 지금 자라나고 있어요. 열매 맺고 있다고요. 도대체 성전을 더럽히지 않는 것이 어떤 겁니까? 도대체 어떻게 하면 성전을 더럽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읽었습니다마는 10절로 15절에 나와 있어요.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 세우지 마라. 이게요, 더럽히지 않는 길이에요. 우리 성전 더럽히지 맙시다. 오늘도요 아침부터 와서 청소해 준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그 깨끗함이 성전을 더럽히는 게 아니고 뭐요? 그리스도 말고 다른 것 말하면 그게 성전을 더럽히는 거예요. 아셨죠? 아멘. 어찌하여 행위로 빠지겠습니까? 요한복음 6장에요. 오병이어를 역사를 일으키니까요, 막 얼마나 무리들이 따라오는지 몰라요. 그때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하면서요, 그렇게 바리새인에게 받았던 영향들요, 전통 율법, 뭐 제도 다 깨부셔버렸다니까. 예수님 진짜 다 부셔버렸어요. 그래서 정말 예수 그분만 메시아 그리스도시구나, 그것만 내 안에 높여줘야 돼요. 아셨죠? 예수 그분만 그리스도구나. 우리 인생의 모든 저주를 끝냈구나. 그래서 나는 다른 거 세우지 않겠다. 어떻게 세울 거냐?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다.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춰졌다.
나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내가 사는 것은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외에 다른 거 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터 얘기를 그래서 한 거예요. 금도 나오고 막 나오죠. 뭐라고 합니까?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이나 자꾸 우상숭배했다 이 말입니다. 그걸로 세웠는데 공적이 불로 시험을 해본다잖아요. 타버리면 안 된다잖아요. 그대로 있으면 구원받는다잖아요. 자, 성전을 더럽히지 않는 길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은요, 이 그리스도 터 위에 여러분은요, 신분을 세워야 돼요. 주어진 권세 세워야 돼요. 우리에게 준 사명을 그 터 위에 세워야 된다니까요. 이번에도요, 방글라데시요 16강 강의하는데요, 얼마나 성령이 역사하신지 몰라요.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몰라요. 정말로 이렇게 준비된 자가 있으니까는요, 그냥 뭐 가감없이 메시지가 나오는 거 있지요. 여러분, 신분, 권세, 사명 터 위에 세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분 파수꾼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해라. 이 땅의 어둠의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버리기 때문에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됩니다. 파수꾼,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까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라. 여러분의 신분, 여러분에게 엄청난 권세가 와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무너지고 권세가요 사용되는 통로가 있습니다. 권세가 사용되는 통로, 그거는요 새들의 마음 둘 때 권세가요 펼쳐지게 돼 있어요. 금토일시를 열 때 권세가 펼쳐진다니까. 정말 묵상시대 열 때 이 권세가요 사용되어지고 그 통로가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성전을 더럽히지 않는 길 17절에 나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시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세 번째입니다. 거룩하면 됩니다. 아니 또 거룩하라니까 뭐를 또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여러분, 성경의 최고의 단어가 거룩인데 이 거룩은요 그리스도에게만 적용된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붙잡아지고 주인 됐다면 우리는 거룩하니라. 그래서요 23절에 뭐라고 하냐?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아멘. 그래서 무소 불능, 무소 부지, 무소 부재, 전지전능, 이것을 꽉 짜서 한마디로 말하는 게 거룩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분이, 다시 말하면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게 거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막 애쓰지 마세요. 아니 그런다고 뭐 막 이상한 짓을 하라는 얘기 아니, 이상한 짓도 안 됩니다만은 우리가요 기준이 정확히 서져 있어야죠. 자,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마라. 그리스도 외에 다른 거 세우지 말랍니다. 갈라디아 1장 8절에 말하지요. 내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라니까요. 자꾸요 인간적인 걸 자꾸 들춰내고 정치 사상 얘기해 본들 아무 의미가 없다니까요. 여러분은 거룩한 반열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열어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그래서 조금 거룩하고 더 되어지고 싶다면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그리스도를 자꾸요 더 알아가고 깊이와 넓이 높이를요 깨달아 알아간 만큼 더 단단해지는 거지요. 더 거룩해지는 것이죠. 결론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 이거 그냥 쓴 게 아니에요. 술마귀, 도박마귀, 담배마귀, 그거 하나를 해결 못해가지고 그따구로 사냐? 이런 말 하지 마시라고요. 답을 확실히 내시라고요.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 이게 아니라는 거. 고기 덩어리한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고백 위에 계셔요. 여러분, 나의 주인은 그리스도십니다. 그 고백 위에 그 생각과 마음과 그 영혼 속에 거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제발 젖 좀 그만 드세요. 젖 먹으면요 힘을 못 써요. 알아들으시기 바랍니다. 빨리 밥을 드시기 바랍니다. 밥을 먹는다는 말은요 영적인 것을 중요시 여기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맨 육신을 놓고만 살면 되겠습니까? 그래. 우리 따라서 합시다. 영적인 밥을 먹읍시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는요 새 절기 축복이 이미 와 있습니다. 저주에서 해방됐고요, 구원받았고요, 광야에 인도하신다잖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죠. 그리고 천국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그리스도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정말로 이 축복 누려서 여러분은요 부활 메시지 성취를 위해 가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우리 사는 겁니다니까요. 이것 때문에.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만민에게 가서 복음을, 천국 복음을 전달하라잖아요. 치유하라는 거 아닙니까? 네 어린 양을 먹여라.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라. 이 축복 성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않는, 정말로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게 하고 멋있게 237 나라 5천 종족 살릴 수 있는 그 반열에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절대 윤리도덕, 모범, 또 참 종교, 전통, 절기에 속지 않게 하시고, 정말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237 나라 5천 종족의 복음 전하고 세 가지 뜰을 회복하고 참으로 묵상시대 열고 금토일 시대에 열어서 정말 재앙 맞고 후대에게 언약 전달에 성공하는 우리 임마누엘 정읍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일 때문에 빛의 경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돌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